어때 월요일이야. 한데 월요일이야. 하, 지금 신호등이에요. 신호등. 아직도 갈 길이 멀어요. 아이고, 아이고, 참 힘들다, 참 힘들다. 좀 여기까지 왔어, 지금. 어? 야, 하드마켓, 잠깐만요. 안 돼. 하드마켓이 여기. 하드마켓, 여기 보이시죠? 여기. 안 보이시겠지만 하드마켓이 있는데요. 하드마켓은 만약에 유행한 음식을 다 팔아요. 팔아요. 유행한 음식을 다 팔아요. 진짜 여기 한번 가봐. 하드마켓, 진짜. 하드마켓 진짜 먹을 수 있는 거 다 파는 건 아닌데, 유행한 음식 어쨌든 다 팔고요. 근데 바다 포도도 팔아, 지금. 지금은 안 나올 것 같은데, 아니, 조금 옛날에는 바다포가 나왔습니다. 근데 왜 나 너무 춥지? <laughs> 나 왜 이렇게 너무 춥지? 버스 정류장까지 왔어. 이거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여기 아파트가 있는데, 여기 아파트. 아파트가, 딱 봐도 보이시죠? 여기 아파트가 있는데, 거기까지 오면 학교가 거의 다 왔다는 뜻입니다. 등굣길 가는 거예요, 지금. 쉬는 날 아닙니다.
여러분이 보는 아파트 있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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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 쉬운 아파트. 이게 거의 다 따는 신호입니다, 여러분. 근데 내가 3분밖에 안 걸려서 3분. 지금 제가 등교 학교가 먼저 오는 순위가 1등과 2등이고 1등에서 1등부터 4등이거든요. 근데 조금 늦게 오는 경우는 제가 나만의 특이한 점을 알려줄게요. 바로 저는 학교를 일찍 옵니다. 일찍 와요, 일찍. 일찍 와요, 일찍 와요. 이게 몇 시, 지금 몇 시냐면, 7시 40, 7시 50 몇 분이야, 이게. 진짜, 7시 50 몇 분이라니까. 그러니까, 예. 아파트가 다 왔다는, 거의 다 왔다는 신호란 말이에요. 내가 아까 전도 말했었죠? 지금. 여기 클릭해보세요, 여기. 네? 그러면 아무 일도 안 생겨납니다. 이거 좋아요랑 구독이랑 알림 설정은 한 번 눌러 제발 취소해도 좋으니 제발 한 번만 눌러주세요. 제가 다 왔다, 제가 일찍 온 기념으로 좋아요, 구독, 빼빼빼빼빼빼. 진짜 너무 추워. 잘했다면 좋아요. 근데 구독은 와우 와우 일찍 가자. 아, 너무 추워. 너무 나왔어. 수고하셨어요. 와, 너무 추워. 와, 지금 더 추워. 여긴 무슨, 여기 뭐 광고판이 있는데? 광고판 아닙니다, 여러분. 아, 더워. 아, 진짜 못 참겠는데요? 지금. 이게 가을이야. 이게 가을이야. 와, 드디어 학교다. 와, 여기 앞으로 쭉 가기만 하면 학교예요. 학교다, 학교. 여기 쭉 가기만 하면 끝이에요. 아, 대단. 아, 제가 학교 게시판은 안 나오는데 다 왔어요, 이제. 이제 학교 안은 이제 못 보여줄 것 같거든요. 자, 봐봐요. 이가.
학교 밖의 모습 보여드릴게요. 조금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셋. 야, 지성아, 근데 이거 알아? 나 지금 유튜브 찍고 있는데 너 때문에 다 망했어. 지금 날아갔어. <coughs> 끝.